유진이 인생에서 중요한 건 수영 챔피언이 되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무해한 삶을 살 수 있느냐 아니냐라고. 내 삶의 목표, 유진이 무해하고 무탈한 존재로 평범하게 사는 것.
무해하고 무탈한 존재로 평범하게 사는 건 내가 약을 먹으면 유해한 존재가 되는 걸 막을 수는 있고 또 나에 대해 뭐라고 짓거려놨을까?
유진이 뇌 이상은 없어. 지능도 놀랄 만큼 높고 행동도 또래보다 침착해. 집중할 일이 생기면 오히려 호흡이나 맥박의 속도가 뚝 떨어져. 보통 사람들보다 흥분의 역치가 훨씬 높아서 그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진이 어릴 때 그렸었던 그림 기억나니? 우산 꼬지 끝에 기괴한 모습으로 걸려있던 머리, 회색 얼굴의 여자아이, 미역가닥처럼 흘러내린 머리, 동그랗게 찍혀진 두 눈, 왕관머리띠 X자로 표시된 입, 미술학원의 친구랬지. 왜 이런 그림을 그렸냐는 질문에 유진은 재밌어라 답했어. 언닌 한 번도 그런 그림을 본 적이 없다 했어. 숨긴다는 건 숨길 일이라는 걸 안다는 뜻 들키지 않았단 건 치밀하단 방증, 겨우 일곱 살 아이한테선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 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했어. 솔직히 말해 언니도 느끼고 있잖아. 그 아이가 다른 아이와는 다르단 걸. 현실을 똑바로 봐 냉정해져야만 돼. 그 아이는 사이코패스를 지배하는 사이코패스, 아니 그들보다 진화된 존재 프레데터. 유진인 세상을 읽는 법이 남들과 달라. 두려움도 없고 불안도 없고 양심의 가책도 타인과의 공감도 없어. 그러면서도 남의 감정은 귀신같이 읽고 이용하는 종족, 그게 바로 네 아이 한유진이 언닌 알았잖아. 그날 일어났던 일은 유진이 참으로 해치운 일 언제고 계속 반복될 일 인정해 그 아이는 프레데터. 언닌 악마를 낳았어. 그래서 그 아이에겐 철저한 감시와 통제가 필요해. 그리고 무엇보다 제대로 처방된 약을 먹여야 해.